남자가 태어났는데 너무 잘생긴 얼굴을 본 의사 세 명이 그 자리에서 저 세상으로 가버렸는데 너무 놀란 부모는 황급히 남자를 데리고 시골 마을로 이사를 갔죠. 그리고 얼굴을 붕대와 안경 그리고 모자로 꽁꽁 가려버렸습니다. 이런 삶이 행복하지 않았던 남자가 심리학자를 찾아가 상담을 받던 중 얼굴을 보여달라고 고집을 부려 할 수 없이 보여줬는데 역시나 그 심리학자도 그 자리에서 황천길로 갔죠. 자신의 잘생긴 얼굴이 너무 싫었던 남자는 어떻게든 평범한 사람이 되고 싶었고 바닥에 떨어진 벽돌을 보자 번뜩이는 아이디어가 떠올라 친구를 찾아가 자신의 얼굴을 망가뜨려 달라고 부탁했지만 여자친구한테 디엠 보내느라 바빠서 대답도 안 했습니다. 빡친 남자가 친구의 휴대폰을 쳐서 떨어뜨리자 친구가 개깜놀하며 주먹을 날렸고 남자의 소원은 이루어졌지만 아이러니하게도 얼굴은 금방 회복돼서 결국 남자는 다시 집에 틀어박혀버렸죠. 그렇게 지내던 어느 날 친구가 기분을 풀어주겠다며 여자를 소개시켜줬고 둘이 막 만난 순간 여자의 전 남자친구가 나타나 시비를 걸기 시작했는데 그는 남자를 보더니 얼굴도 못 보여줄 정도로 못생겼다고 비웃었습니다. 남자는 설명하고 싶지 않았지만 전 남친이 거칠게 그를 테이블에 눌러버리자 남자는 반격하지 않고 그냥 참았고 잠시 후 웨이터가 와서 그를 떼어냈지만 여자는 남자를 겁쟁이라고 부르며 뒤도 안 돌아보고 나가버렸죠. 완전히 멘붕에 온 남자는 강가로 가서 이 얼굴을 아예 망쳐버리려고 했는데 바로 그때 한 여자가 나타나 나쁜 생각을 하지 말라고 설득하기 시작했고 남자가 그녀를 보는 순간 마치 천사를 본 것 같았습니다. 그렇게 둘은 좋은 친구가 되었고 남자는 그녀에게 고백할 계획을 세웠지만 그날 그녀가 심박수 모니터를 차고 있는 걸 발견했는데 알고 보니 그녀는 심장 질환을 앓고 있었고 이를 알게 된 남자는 더 이상 고백할 용기가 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여자는 실망하지 않고 학교 댄스 파티에 데려갔는데 아니나 다를까 그곳에서 전에 자신을 공격했던 그 남자와 마주치게 되었고 그가 남자를 알아본 순간 강제로 마스크를 벗겨버렸습니다. 구경하던 사람들의 눈이 돌아가 버렸고 그 자리에서 바닥에 쓰러져 저 세상으로 가버렸는데 신고를 받고 달려온 경찰은 사건 현장에서 발견된 남자를 체포해버렸죠. 남자는 체포될 때 사랑하는 여자가 앰뷸런스에 실려가는 모습을 봤고 감옥에서 나왔을 때 이미 위독한 상태였는데 그녀는 생을 마감하기 전에 남자의 진짜 얼굴을 마지막으로 한번 보고 싶어 했습니다. 남자는 무거운 마음으로 안경을 벗고 붕대를 풀어낸 다음 그녀 옆에 누웠고 그녀가 마지막 키스를 하고 눈을 뜬 순간 남자는 사랑하는 사람을 잃고 말았죠. 잘생긴 대신 불행해진다면 여러분은 이런 얼굴을 갖고 싶으신가요?